이런 식으로 기술 창업 들어가면 이런 지원 사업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음. 그리고 벤처 성장 쪽으로 가면 충부 출연 자금 쪽이 쭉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창업 내는 아까 그 예비 창업자들 기준으로 해서 보통 지원을 많이 하는데, 가장 그, 그 좀 도움이 되는 게 창업사관학교라 해가지고 여기는 들어가면 한 일 년 정도 이제 트레이닝을 또 받으면서 그 정해진 이수 시간을 또 준수를 해야 되고, 그리고 한 일억 정도의 어, 개발 자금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거기서 우수한 기업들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어, 더 많이 받습니다. 그것도 일억에서 이억을 또 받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있고요. 어, 제가 가보니까 굉장히, 어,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중진공에서 운영을 합니다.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하는데, 어, 여기 안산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 안산에 제가 갔었으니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창업 맞춤형, 여기 예비기술 창업자 육성 사업이 이름이 바뀌었는데 이천십일 년도에는 예비기술 창업자인데 이게 이제 창업 맞춤형 사업을 해가지고 여기 오천만 원 정도 실제적으로 도움이 받는 거, 중점 사업은 한 칠천만 원인데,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듯이 내가 한 구십 퍼센트 정도를 받는데, 어, 이것도 이제 보면 한 삼십 대 칠입니다. 칠, 삼 대 칠 해가지고 칠이 한 오천백만 원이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고, 내가 실제로 내는 거는, 아, 죄송합니다. 삼, 삼이 뭐냐면 이천백만 원이 내가 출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칠이 사천구백만 원인데 그게 정부에서 주는 돈인데, 그 삼 대 칠 중에 삼 안에서 그 일이 뭐냐면 내가 실제적으로 현물, 아니, 현금을 내는 거고, 이가 현물 투자입니다. 저 이가 나의 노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주관기관의 노력이고, 일이 뭐냐면 내 돈을 내는 게 칠백만 원 정도를 내면 사천구백만 원 실제로 도움을 받으니까 사천구백만 원 빼기 칠백만 원 하면 얼마죠? 사천이백만 원이 되는 거죠. 실제적으로 칠천만 원짜리 규모의 과제면, 어, 사천이백만 원이 정부에서 내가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어, 지원 로드맵을 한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원 사업만 보면, 어, 받았던 걸 또 받으면 되느냐? 받을 수 있어요. 제가 그렇게 좀 받았는데, 받는 이유가, 어, 정, 중앙정부에서는 어떻습니까? 예비 창업자 육성 사업이라든지 창업사관학교 이런 거를 보통 하게 되고, 그리고 지자체에서도 또 자금이 있잖아요. 이거는 저 지방자치단체에서 또 자금이 조성이 되는데, 거기서는 이제 서울시 이공삼공이라든지 경기도 지창업 프로젝트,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 대구 쪽에 대구 쪽에는 또 뭐가 있을 거예요. 그거는 이제 여기, 어, 물어보시면 되고, 그런 거를, 어, 받으실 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아까 말했던 진흥원이나 테크노파크 들어보셨죠? 거기서 운용하는 자금이 있습니다. 그거는 성격이 여기 플러스 요거를 한 데다가 또 자체 자금 해가지고 섞여 있습니다. 여기는 과제 여기 거하고 여기 거에다가 여기 섞여 있다 보니까 그 담당자도 이 돈이 어디서 나왔는지도 헷갈리는 분도 있어요. 제가 예전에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여기서 이제 어떤 성공 판정을 제가 좀 해달라 해가 받았는데 보니까 요 위에 거 요것도 좀 요런 데서 중앙정부 자금하고 이게 짬뽕이 돼 있다 보니까 이 과제가 어느 쪽 걸로 해야 되는지 그 담당자가 헷갈려 하더라고요. 그런 경우도 내가 봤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섞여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실제적으로 제가 여기서 결론은 뭐냐면 이 세 개 자금을 동시에 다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어, 또 하나의 팁을 드리면, 그러니까 내가 과제를 이것도 받고 저것도 받고 이것도 받고 싶은데 너무 순수하게 제목을 똑같은 걸 해가 여기 냈다가 여기 내면 좀 양심상 안 맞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A 플러스 B로 냈으면 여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로 내고 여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D까지 해가지고 하고, 그래야지 뭔가 좀, 어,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게 하나의 팁인 것 같고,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이거를 꼭 받으시라고 생각하는 게 크레딧입니다. 크레딧. 정부의 자금을 받는다는 건 크레딧이 있다는 거고, 그 기업의 어떤 연속성을 담보로 하는 게, 회사에서 만약에 그걸 개발했을 때 정부 자금을 받아 개발했으면 정부에서는 도움을 줬기 때문에 어떻게 그 회사가 망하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라도 그 회사를 이렇게 키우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어, 저는 가만히 있는데, 저는 가만히 있는데, 어, 그래요. 보면 막, 뭐, 뭘 좀 이렇게 해주겠다, 뭘 해주겠다, 뭘 해주겠다, 이런 게 제한이 많이 와요. 나라에서. 왜? 어, 제가 로봇이라는 아주 특화된 분야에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뭐 어떤 인정도 많이 받고 하니까, 이제 그 나라에서 봐서는 이런 기업들을 조금 어떻게 모범적으로 키워야지, 어떻게 보면 조금 면, 면도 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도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이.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한테 꼭 이런 노하우를 좀 전해드리고 싶다는 말씀드리고요. 어, 이게 이제 정부에서 나온 과제입니다. 이천십삼 년도 과제 전체인데, 과제 전체를 한번 보면요. 여기는, 어, 에스엔텍에 들어가시 보면 지원자금하고 출연자금이 다 디스플레이가 돼 있고요. 여기서 보면 이런 그 과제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여기서 보면, 음, 지원 규모가 이 억 단위인데 뭐 천육백이십일억짜리도 있고 뭐 백팔십억짜리도 있고 오십오억짜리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출연금 비중이 구십 퍼센트 되는 거 볼까요? 구십 퍼센트 되는 이게 뭐냐면 지원자금입니다. 여기서 뭐 일 인 창조기업 기술개발, 창업기업 기술개발, 이게 결국은 지원자금 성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그 한 칠십오 퍼센트 뭐 이래 돼 있는 거 있죠. 오십 퍼센트 이런 건 전부 출연자금이라 성격으로 보시면 되고요. 시설자금 쪽을 물어보셨는데 사실 제가 그렇게 큰 기업을 안 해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설자금을 제가 사실 잘 몰라요. 그래서 제가 모르는 건 모른다고 좀 말씀드리고, 제가 연구를 좀 해가지고 제가 어떻게든 좀 한번 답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없는, 모르는 건 제가 팔십 퍼센트는 아는데 이십 퍼센트는 제가 다 알면은 제가 여기 있겠습니까? 제가 어디 가서 더 큰 걸 하겠죠. 예, 양해 구하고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만 이야기하고, 근데 이런 내용들이 책은 없습니다. 책에는 없고요. 어, 아무리 뭐 저도 이제 막 이렇게 보면 이제 그 사람들이 레벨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와서 뭐 강의를 하면. 근데 저도 이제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는 게 이제 본 게 하도 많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뭐 어디 그 뭐 이런 게 뭐 아주 스페셜하게 이게 이렇고 저렇고 그거는 그냥 책 보면 다 나오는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좀 전체 레이아웃만 일단 한번 잡아드리고, 다음, 다음 시간에 뭐 마케팅 그 매출 이백 퍼센트 올리기 뭐 있더라고요. 그게 원래 어떻게 됐냐면 저는 백이십오 퍼센트 정도만 하려고 했는데 이백 퍼센트 하니까 뭐 백을 백이십, 한 이백 퍼센트 하면 이거 좀 거짓말 같잖아요. 사실 거짓말입니다. 그러니까 한 백이십오 퍼센트 해가지고 이십오 퍼센트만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여기 지금 같이 오신 분이 그 또 굉장한 마케팅 에스엔에스 쪽에 또 파워풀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제 주위에 많아가지고 어제는 저보고 이제 그 봉화마을에 봉화, 그 봉화마을이 아니고 봉화, 예, 봉화에 그 사과, 그게 요번에 이제 많이 출하가 되는데 그것 좀 어떻게 팔아달라고 어느 그 직장 상사분이 있었는데 낙향을 하셔가지고 그 요번에 십오 킬로그램짜리 사과가 뭐 삼백 상자가 요번에 출하되는데 그 십오 킬로그램에 얼마냐 하니까 십만 원이래요. 그리고 뭐 삼 킬로그램에 아니 삼만 원에 뭐 오 킬로그램 뭐, 뭐, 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와 싸네 이러면서 원래 이게 농협에서는 육만 원에 팔리는 게 여기서 납품할 땐 삼만 원인데 어, 농약을 하나도 안 썼답니다. 그래가지고 좀 팔아줄게요 해가지고 제가 블로그하고 페이스북 다 올렸거든요. 벌써 완전히 그냥 뜨겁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그래도 평소에 좀 진정성 있게 해놓으니까 내 말은 다 믿구나. 그래서 제가 이제, 어, 그냥 있는 말만 좀 하려고 합니다. 괜히 그냥 없는 말 했다가 그 괜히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있는 말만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조금 이제 감이 오시죠? 여기, 거기 구십 퍼센트가 사실 지원 자금이고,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조금 지원 규모가 조금 작습니다. 왜냐하면 지원 한도가 이억, 일억 뭐 이래요. 그런데 오십 퍼센트 되는 거는 어, 여기 보면 지원 자금이 이런 거 좀 이천사백만 원이면 아주 작은 건데, 보통 뭐 여기 보면 한 십억짜리 이런 거 보면 어, 칠십오 퍼센트 이렇고요. 여기 오억짜리가 칠십오. 여기서 제가 그 기업을 하시는데 좀 규모가 있는 기업들은 어디로 하시냐면, 어디서 어디한 혁신기업 기술개발 사업 있죠. 요거. 요걸 제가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 정부에서 그 보통 이 저 기업들이 보면 여기 오억 정도 돼 있는데요. 오억까지는 아니고 한 이억이나 이 정도를 보통 이 년에 오억이기 때문에 어 보통 한 이억 정도 이 정도를 받더라고요. 그리고 요걸 많이 해요. 그리고 여기서 아까 그 질문하셨는데 그 서비스 연구개발 사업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게 그러면 좀 받기 어떻냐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눈에 보이는 거는 구십 퍼센트고요. 지원 규모가. 눈에 안 보이는 뭐 이런 거 있죠. 서비스, 비즈니스 모델 아니면 컨텐츠, 이건 전체 지원 규모로 보면 한 십 퍼센트 됩니다. 그래서 눈에 안 보이는 걸로 받기는 참 힘들어요. 좀 눈에 보이는 규모 있는 거라든지 아니면 뭔가 특이한 거 이런 거는 이제 잘 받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로봇 개발하는데 하드웨어 쪽에 좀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드웨어는 보이잖아요. 보이니까 뭔가 좀 돈 받아내기도 좋은데 소프트웨어 개발 쪽은 이게 눈에 안 보이니까 좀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성격을 좀 보시면 이런 과제 같은 걸 하실 때도 눈에 좀 보이는 쪽으로 이렇게 포커싱을 좀 맞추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렇게 과제를 할 때 예를 들어 교육 사업이다. 그러면 교육에 어 어떤 교육에 그 보이는 게 뭔가 보면은 교육의 컨텐츠 개발한다 이러면 돈을 좀 못 받는데 뭐 책을 만들겠다. 예를 들어 가지고 아니면 뭐 앱을 만드는데 뭐 이알피와 전 뭐 해가지고 뭐 동영상 교육 컨텐츠를 만들겠다 이러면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눈에 보이니까. 하여튼 눈에 보여야 됩니다. 비주얼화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여기 제 같은 경우는 지금 구매 조건부 이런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대기업 혹시 건이 되시는 분들은 대기업에서 미리 엠오유로 뭐 하나 사주겠다 이런 걸 하나 받으면 그걸 가지고 제출해가 받으면은 어, 한 오억 정도 이 년에 받을 수 있는데, 이건 뭐냐면 어, 그러니까 이 네트워크가 좋으면 그렇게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기업이 사줘야 되느냐, 안 사줘도 돼요. 어, 그냥 해주겠다는 의향서만 받아가지고 지원해도 그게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런 데 좀 그, 그 구매 조건부 이런 거는 저, 올해 오월 달부터 생긴 게 뭐냐, 해외의 어, 업체도 구매 조건 도, 용의가 있으면 그걸 우리가 지원을, 아니, 그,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회, 그 회사가 그 실리콘밸리에 제가 이제 그 한국계 미국인이 계신데 그분 통해서 제가 그런 걸 좀 이제 하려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내년에 그게 가능해요. 그게 올해부터 생겨가지고 그럼 이제 그걸 하면 그 업체에 대해서 신용조사를 코트라를 통해서 다 해야 돼요. 아, 코트라에서 그걸 신용조사해가 그걸 받고 뭐 이런 과정이 좀 있는데 부지런하면 받을 수 있어요. 부지런하면. 부지런해야 됩니다. 그리고 안 되는 거 하나도 없고요. 무조건 디알디 아시죠? 들이대. 아, 들이대. 제가 하나 예를 들을까요? 저는요, 무조건 들이댔어요. 그 다른 사람 안 되는데 하면요. 예를 들어가지고 뭐, 그, 그 창업 스쿨도 그렇고요. 안 되는 거 없어요. 가가지고 그냥 들이대면 돼요. 그 규정이라는 거는 예외가 조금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창업 스쿨뿐만이 아니고, 어, 수업을 뭐, 그 정부 지원이나 뭐 어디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뭐 재직자 과정. 근데 제가 예비 창, 그, 아, 그 개인 사업자를 하니까 저는 사업주지 그 예비 창, 그 직원이 아니잖아요. 근데도 그 당시에 제가 들이대가지고 보니까 그게 있더라고요. 임의 촉, 그 임의 그 재직 뭐 그 뭐죠? 그 고용보험을 들 수가 있어요. 임의 가입 고용보험 그런 걸 들 수가 있는데 한 만, 이만 원인가 매달 내면은 임의 가입 그 고용보험을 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나를 가입을 시켜 고용보험을 들면은 그걸로 해서 어 기업 그 고용보험 재직자 과정은 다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몇백만 원짜리를 <laughs> 단돈 이만 원 내고 고급 강의를 다 들었어요, 제가. 어. 그것도 하나의 팁이죠. 어, 내가 그, 그 개인 기업으로서 내가 재직자도 아닌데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다는 거죠. 거기 그 고용노동부 거기 지역에 가면은 그걸 해가지고 그냥 그 이만 원 정도 보통 뭐 내가 수입이 없다고 보통 내 마음대로 적으면 되잖아요. 내 월급. 그래서 뭐 최소 금액 백만 원 적고 그러면 한 이만 원인가 나와요. 그러면 그거 납부하면 그렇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몇, 몇 시죠? 제가 시계를 지금 여기
삼십이 분.
예, 팔 분 남았습니다. 예.
삼십이 오십 분까지.
아, 오십 분까지. 예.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창업성장 기술개발 사업. 요게 뭐냐면, 어, 보통 그 일 인 기업이라든지 아니면은 소규모 오 인 이하 기업들은 여기에 도전을 많이 합니다. 창업성장 기술개발 사업. 여기 이억 정도 되는데, 여기에 또 그 아주 핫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딱 보실 게 뭐냐면, 조금 기업이 규모가 있다면 혁신기업 기술개발 사업 요걸 하고요. 그 다음에 창업성장 기술개발 사업으로 해가지고 요 두 가지를 좀 관심을 많이 가지십시오. 그 특히 기업, 창업기업 기술개발 사업 이런 거는 일 인, 이 인 기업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그리고 거기 그 그 지원할 때 거기 보면 가점 사항들이 있잖아요. 뭐 여기 뭐 어, 벤처기업 인증을 받았니 뭐 뭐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안 받아도 지원을 해보십시오. 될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 심사를 들어가 보면 어떤 생리가 있냐면 아이템이 좋아. 아이템이 좋으면 심사위원이 아이템 점수를 이래요. 보통 그 점수에서 떨어뜨리려면 육십 점 이하, 붙으려면 육십 점 이상을 주라고 해요. 그러면 그 이제 그 점수를 그 연필로 딱딱딱 매겨놔요. 매겨놓고 이제 그 다음에 가점 점수를 쭉 봐. 그런데 여기 보니 가점 점수가 오 점이 있어. 그러면 뭐 예를 들어 내가 이 기업을 어, 떨어뜨려야 되는데 내가 이거 안 보고 일단은 그 객관적으로 평가를 쭉쭉쭉쭉 해보니까 이게 어, 내가 떨어뜨리려고 오십구 점에 맞춰놨는데 가점이 있어. 그럼 육십사 점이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오십구 점을 만들기 위해서 역으로 있는 점수를 더 깎아버려요. 그렇게 하고 또 한 가지는 좋은 기업이 있으면 점수가 이건 내 육십일 점을, 육십 점을 넘겨야 되는데 점수를 쭉 했더니 한 오십구 점 나왔어. 근데 가점이 없어. 그러면은 상대적 평가를 또 해요. 그래가 거기서 올릴 거는 어떻습니까? 점수를 고쳐가지고 육십일 점이나 육십이 점으로 해가지고 일단은 기회를 한 번 더 줘요. 평가를 받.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런 생리가 있기 때문에 내가 벤처기업 인정을 받았을 때 걸릴 확률은 있다고 말을 못하는 겁니다. 엄밀하게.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이템이 좋으면 돼요. 아이템이. 아이템이 좋아야지 성적, 내신 성적 좋다고 해가지고, 어, 사업까지 잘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꼭 말씀드리고 싶고, 어, 창업 로드맵을 보면 이렇습니다. 자, 여기 보면 사업계획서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 사업계획서를 통해서 지원 자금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지원 자금을 받을 때, 어, 그때는 돈이 없지 않습니까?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하죠? 없으면은 용역이나 상품으로 유통을 먼저 시작을 하고, 저, 어, 잘 되는 기업들은 보니까요, 상품 유통부터 해요. 제가 아는 기업이 하나는 그 접착제를 만드는 회사인데, 지금 그 우리 삼성전자하고 엘지에 다 들어가는데 연 매출이 이십팔억입니다. 근데 직원은 세 명이에요. 자기 포함해서. 그러니까 지금 고민이 뭐냐면 세금이 삼십팔 점 오 퍼센트가 나오는 거예요. 어. 근데 거기 재료비 비율이 십 퍼센트예요. 이십팔억에. 이억 팔천이 재료비고 나머지는 전부 순이익이에요.
백방에.
대단하죠? 직원 인건비 다 포함해가지고 이억 팔천이고 <laughs> 이, 어, 그러니까 이게 이십팔억, 한 이십오억 정도에서 그, 그래서 팔천팔백만 원 개인 사업자야. 그럼 팔천팔백만 원 이상 내니까 이 사람은 세금 때문에 골치 아픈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비용 처리하려고 막 별짓을 다 해도 돈이 한 십억 이상 안 넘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억인가 그거를 어떻게 하, 하기 위해서 이제 어, 그 재무 컨설턴트 부르고 뭐 그러면서 이제 저도 이제 그, 그것 때문에 한번 가봤는데 가서 보니까 어떠냐면 레시피 사업이에요. 물장사예요. 한마디로. 화장품하고 똑같아요. 저 그 공장에 레시피를 주면 그 회사에서 다 만들어 가지고 가져와요. 포장까지 다 해가. 그럼 그걸 가지고 삼성전자, 엘지에 납품을 해요. 어. 그런데 이 레시피 업자는 삼성전자에 어디 뭘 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상품을 가져오는데 그 회사 라벨을 붙여가지고. 그런데 이게 그, 그분이 한 십팔 년 정도를 그렇게 그쪽에 삼성전자 했는데 옛날에는 본딩 할 게 별로 없었을 때도 있었대요. 그런데 지금은 이 경박 단수가 된 실리콘이 옛날에 피스로 전부 bolting을 하던 게 삼 년 전부터 갑자기 이게 전부 벤, 그 본딩으로 다 전환이 된 겁니다. 어. 왜냐하면 이게 얇아지니까 bolting을 할 공간이 없는 거야. 그래서 전부 본, 본드로 다 이렇게 탁 붙여버리면 끝이야. 그런데 그게 제품 원가가 핸드폰 하나에 본딩 그 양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별로 안 되잖아요. 이게 뭐 십 원, 이십 원 뭐 이러니까 구매 담당자는 어때요? 그 더 깎자 말을 못 하는 거야. 어, 재료비 비중이 낮으니까. 그러니까 그 디스카운트 요인도 없고요. 또 한 가지는 그 구매 담당자가 목숨 걸고 이 본딩 업체 바꿀 이유 있습니까? 만약에 이거 잘못 바꾸면 갤럭시 에스 포 완전히 전부 한두 대도 아니고 몇 천만 대, 천만 대, 이천만 대 이런 게 다 그냥 불량이 나는 상황이니까 이것 때문에 목숨을 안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노, 노장. 근데 이분이 사 년 전부터 그렇게 조짐이 보이고 이렇게 하는데 다른 업체는 진입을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운이 좋은 게 십몇 년간을 그 안에서 계속 해오니까 그게 이제 그냥 딱 그냥 처음 들어가니까 그게 끝까지 가는 거예요. 엘지도 마찬가지고 그런 사업이에요. 그분이 유통을 했잖아요. 유통. 처음에 유통을 하다가 그 본딩 이제 그 레시피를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그게 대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처음에 유통을 해야지 고객의 니즈를 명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어, 한다는 게 힘들고, 저 애플사의 그 스티브 잡스도요, 자기가 성공한 이유를 말합니다. 나는 개발자이자, 어, 이 제품을 필요로 하는 소, 소비자였다 이래요. 내가 오히려 컴퓨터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필요한 사항을 알았기 때문에 그걸 만들 수 있었지, 내가 모르는 분야에서 나도 힘들었다는 거죠. 그겁니다.
내가 공급자이자 소비자의 입장이 돼야지 그거에 대해서 니즈를 명확하게 알아야지 개발이 된다는 거죠. 그걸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제 제품이 이렇게 판매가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단계에서 지원 자금을 가지고 제품을 개발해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그 이 제품이 어느 정도 이제 한 삼, 사 년 되면 이제 매출 곡선이 상향을 하면은 그때는 어때요? 용역이나 이런 걸 줄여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죠. 그걸 제가 꼭 강조를 하고 싶고, 그래서 처음에는 상품을 유통으로 시작하는 것도 괜찮아요. 유통을 하면서 매출 규모를 키우면서 니즈를 확실히 파악한 상태에서 이런 지원 자금을 받아가지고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맞지 않나. 처음부터 제조업을 했을 때는 아, 삼 년, 사 년을 어떻게 버틸 건가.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자, 어, 음식점 창업도 기술 창업이다, 저는. 어. 제가 지금 뭐, 저도 뭐 하고 있지만은 제 사업 모델은 뭐냐면 착한 가게입니다. 착한 가게. 그 카페를 하는데, 즉, 어, 투자를 적게 하면요, 매출에 대해서 별 신경 안 써도 돼요. 근데 투자를 많이 하면 어떻게든 본전 생각 나가지고 더 무리를 하게 돼요. 아, 여기 노유진 그 교수님 계시지만 제가 여기 강의한다니까 아마 신청해가 아마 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어디 강의한다면 다 따라오십니다. <laughs> 예, 제가 그렇게 알게 됐는데, 음, 어, 그 뭐냐면 창업, 창업을 이렇게 제가 그 할 때 저는요, 어, 이런 공간이 있으면 천만 원 안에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는 구조로 갑니다. 그리고 권리금도 없고, 그리고 임대료는 반의 반값. 이런 데 들어가면 매출 걱정 안 해도 이, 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 그런 제가 비즈니스 모델을 제가 하-, 구사를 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제가 학교에다가 그 카페를 하나 차려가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창업을 하면 결국은, 어, 내가 많이 벌 거라고 생각하고 하면요, 망하는데, 안 벌리는데 내가 최소 비용으로 유지를 하다 보면 어떻게 되죠? 성공합니다. 브랜드도 생기고 그 안에서 지혜도 생기고 그런 거거든요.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창업을 하면 십, 어, 십, 십, 뭡니까? 한, 그, 이렇게 주식이 오르는 게 정확하게 팔 대 이 법칙이 적용됩니다. 그냥 신경 안 쓰고 있을 때 어느 순간에 올라가 있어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차, 사업도 그렇고, 이게 사업 타당성하고 사업 계획서 원리인데, 스왓 분석은 결국은 전략입니다. 기회를 장점, 저 장점이 있는 쪽은 efficiency가 큰 거고요. 기회가 크다는 건 고객이 나를 필요로 하는 거고, 저 여기가 가장 value가 높은 겁니다. efficiency와 effect의 그 합이 벨, 퍼포먼스인데 그게 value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전략적 관점에서 그럼 이게 최우선의 선택 과정이고, 즉 전략이라는 건 이런 많은, 어, 과정 중에 다른 걸 포기를 하고 요거를 먼저 하는 게 이게, 이게 전체의 이십을, 어, 실행 노력이 필요하지만 효과는 팔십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집중을 하는데, 자, 사업 타당성에서 스왓은 기회는요, 결국은 앞전에 그 최창문 교수가 이야기했듯이, 즉 트렌드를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시간상의 축에서 계속 보다 보면 트렌드가 예측이 되고, 결국 트렌드가 예측이 되니까 제품 아이템이 어떤 게 있을 거다, 그게 미래에 삼 년이나 오 년 후에 어떤 게 있을 거다 예측이 되고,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해요? 내가 경쟁자 분석을 사업 구조 분석에서 경쟁자 분석이 됐고, 그러면은 거기서 내가 잘하는 게 이렇게 도출이 되고, 그걸 가지고 어때요? 맞춰야 되죠. 삼 년에서 오 년 후에 이 트렌드의 아이템에 어디에 어느 시점에 어떤 게 뜰 거라는 걸 예측하고 내가 미리 준비를 삼 년에서 오 년을 보고 했다가 그때 가서 맞추는 거예요. 뭐냐면 기회의 선, 기회라는 선을 삼 년이나 오 년 후에 보고 내가 이, 삼 년을 준비를 해가지고 노력의 선, 즉 여기서 장점을 확인해가지고 그게 삼 차원적으로 중간에 맞으면 대박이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기회와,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합니다. 성공이라는 거는 기회를 나의 노력이 미래의 이, 삼 년 후에 우연히 만날 정도로 만났을 때 그게 대박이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그만큼 패트리어트 미사일로 북한의 노동 미사일 맞추는 것과 같은 겁니다. 즉, 그 궤도를 잘 추적해가지고 트렌드를 잘 추적해가지고 내가 패트리어트 미사일로 그 어느 시점에 거기 가 있을 거라고 예측을 하고 거기 미사일을 쏘는 것과 같은 게 사업이라고 좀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그게 사업 계획서라는 건 사람, 기술, 자본, 마케팅 관점에서 시간축에서 내가 어떤 걸 하겠다, 그걸 계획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는데 여기에서 내비게이션은 뭐냐면 전략적 목표입니다. 이게 뭐냐면 여기서 내부 역량은 how고요. 여기서 외부 환경은 why라고 합니다. 내가 사업을 하는 목적은 목적, 즉 원인, 내가 하는 이유는 why고요. 내부 역량은 뭐냐면 how입니다. 어떻게 할 건가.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전략 오에스가 나오는데 그건 what입니다. 무엇을 할까. what을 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구현, 이 what이라는 전략을 가지고 전술적으로 사람, 기술, 자본, 마케팅을 어떻게 구사하는가. 그게 시간축에서 어느 게 가장 중요한, 어, 먼저 기술로 접근하는 게 예비기술 창업자 육성사업 이런 걸 가지고 먼저 송곳 전략에 의해서 이걸 먼저 하면 나머지는 해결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런 걸 제가 다음에 마케팅할 때 이야기를 할 거고.